보이는 이 세상 정말 실제일까요? 기원정사의 밤, 사리푸트라 존자가 일어나 합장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중생은 어떻게 공을 깨닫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눈을 감으신 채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대중은 숨을 죽였고 침묵 자체가 설법이 되어가는 순간 사리푸트라의 마음속엔 의문이 일었습니다.
보는 자와 보이는 것은 따로인가?
그때 광명 속에서 한 존재가 일어났습니다. 관자재보살이었습니다. 그의 발걸음마다 금빛 연화가 피어났습니다.
부처님 지혜로 바라보면 눈도 없고 귀도 없고 코, 혀, 몸뜻도 없으며 더 나아가 의식의 경계조차 없습니다. 눈이 보되 본 것은 지나갑니다. 귀가 듣되 들은 것도 사라집니다. 그것을 붙잡는 순간 고통이 일어납니다.
대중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감각이 나의 것이 아님을 처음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니 제자들이여, 보이는 것에 나를 섞지 마십시오. 들은 것에 나를 얹지 마십시오. 감각은 인연 따라 일어나고 지혜는 인연이 멈출 때 드러납니다.
보살의 손끝에서 연꽃이 피어올랐습니다. 그 향이 곧 무아의 향이었습니다.
이 몸도 감각의 그림자일 뿐 마음은 바람처럼 흐르는 존재입니다. 흐름을 막지 말고 단지 보십시오. 그때 공의 눈이 열릴 것입니다.
관세음보살님의 설법, 좋아요로 당신의 감각을 잠시 멈춰보세요.